주스 드세요.
네, 타요.
오렌지 주스 드세요.
네, 타요.
그건 뭐예요?
우엔이 두두예요.
그래요? 어떤 게 더 맛있어요?
이거 다 멋있어요.
어, 포도 주스도 맛있어요?
네.
어,
한번 먹어볼게요. 안 됩니다.
네.
어? 벌써 파였네?
다 팔렸어요?
네.
어, 없어요.
네.
그럼 포도 주스를 주세요.
네. 호부부도 안 파였어요.
네, 한번 보세요.
우연히도 파였어요.
네.
오, 포도부도 있네?
있어요?
네.
그거 주세요.
네.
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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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 잘 먹었습니다.
네. 엄마, 우연히도 없어요. 파였어요. 다.
네. 다음에 먹을게요, 그거는.
이거요?
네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 많이 파세요.
네.
네, 빠이빠이.